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롵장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원래는 이런 계획이 전혀 없었는데 어, <laughs> 하다 보니까 약간 정기 컨텐츠 느낌으로 하나 이거 찍으면 재밌겠더라고. 그래서 어, 가져와 봤습니다. 와룡특기 실험실입니다. 네, 와룡특기 실험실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건요, 썸네일을 봐서 아시겠지만 이 또 제가 얼마 전에 동백님의 장수를 이제 리마스터라고 할까요? 이제 다시 약간 컨셉 변경하면서 각성 효과에 그 보공시 크리티컬 효과를 넣었죠. 넣었는데 이게 사실 감녕이 실제로도 이게 원래 감녕이 가지고 있는 패시 패시브잖아요. 원래 감녕이 가진 패시브인데 이 친구가 제대로 이 가지고 있는 조차는 궁금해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이 상황인데 내가 가져왔습니다. 이제 제가 이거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동백님의 효과를 볼 건데, 이건 내가 한번 그게 일단 여러분들 이 보공시 크리티컬 효과가 룰스 에디터 상으로 어떤 효과인지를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일단 이것도 독, 직독직해 약간 영문 독해처럼 읽고 이게 또 이게 기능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요거 요게 이제 감녕이 가지고 있는 이 특공격 신 그렇게 돼 있는 이게 바로 보공시 크리티컬에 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떻게 돼 있냐면은 보공시 영 점 이건 이제 보공 관련, 보공에 관련된 어, 지속 효과 패시브 스킬 때문에 다 보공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보공시 보통 평타 공격할 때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어, 중첩 한 번 발동을 하는데 한 번 발동하면 시간은 십이에요. 이건 아마 인게임 시간 십일 거, 십일지도 모르고 뭐 다른 단위가 있을지도 몰라. 잠깐 모르겠고 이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이 발동하면 뭐가 발동하느냐 그러면 특공 간격 감소 백분비, 특공 간격이 구십오 퍼센트가 감소, 특공과 특공 사이 하고 뭐 그 사이의 시간이 구십오 퍼센트 감소하기 때문에 다음 병격 준에 빨리 치 나오고 나가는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어, 이게 효과가 발동한 도중에는 병격 증가 등급, 이게, 이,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제 이 패시브 발동되면은 이 무장은 그 시간 동안 무조건 전군 병격 상태다라는 게 이제, 어, 이것이 이제 그 감녕의, 감녕의 그, 그거거든요. 패시브 효과인데, 이거를 지금 한번 제가 이걸로 실험해 볼까 해. 사실 이건 이제 룰스에디터 한번 내가 저장 눌렀잖아요. 그 한번 또 이건 또 로드 할 때 한번 이게 읽어드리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로드 한번 확실하게 해주고, 이걸 내가 해봤는데 어, 해, 아, 해볼 건데 어떻게 할 것이느냐. 어, 내가 이 상황에서 저장했으면 안 되는데 미안합니다. 스무 살, 스무 잔이 못해서 이거를 항상 발동되는 상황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백 바꿔, 바꿔가지고. 그럼 이 효과가 터졌을 때 감녕이 어떤 효과를 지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알 수가 있을 텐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한번 또 세이브를 했기 때문에 로드 한번 해주고요. 내가 이거를 녹화 전에 원래는 동백님으로 실험을 했어. 그런데 <laughs> 놀라워가지고 <laughs> 야 진짜 어 보여드리죠. 갑시다. 자, 이 감녕은 지금 비각성입니다.
나의 방울 소리를 따라와라.
그 외에 어떠한 것도 만지지 않았어요. 어, 만지지 않았고요. 그냥 평범한, 아주 평범한 감녕이다.
알, 알겠다.
이제 다 병사 올려놨고 저기 오게끔 해놨기 때문에 설마 안 와? 오겠죠. 자, 이제부터 나가서 감녕이 보공시 크리티컬 효과가 뭔지 보고 싶으니까 가보자고. 가자. 와, 이거 보이세요? 아, 이건 방송사고인데요.
좋소.
어, 이건 너무 귀찮기 때문에 여러분들 끝날 때까지는 제가 녹화 중단에 다시, 다시 켜드릴게요.
받아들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네, 맹장 소유산들은 아주 바삐 숨을 펼쳤고요. 이게 이제 원래 발동 안 되게 하려면, 일기토 발생 안 하게 하려면 감녕이 무력이 파란불 들어오게 하면 됐었는데 내가 이거까지는 생각 못했네.
적부대가 본진을 쇄도하고 있습니다.
잠깐, 근데 내가 이게 만지다 내가 지금 킹적 가심이 드는 게, 원래 내가 뭔가 이유로 이 패시브 효과가 <clears throat> 오류 때문에 발동 안 하다가 내가 이거 동배님 패시브 이게 어떤 효과인지 보려고 이것저것 만져, 이것저것도 아니야.
승기를 잡은 듯하오.
그냥 이 <clears throat> 패시브 아닌 숫자를 막 바꿔보고 이것저것 해봤거든.
쳐라!
근데 뭔가 그 이전까지는 이게 발동이 안 되는 버그가 있었는지 이게 한번 만지고 나니까 뭐야, 또 이번엔 또 발동이 안 해요? 어, 이거 확률 백, 백, 백 퍼센트잖아. 아, 혼란 때문에 특공이 안 나가는구나. 지금은 어, 혼란 상태는 특공이 안 나가죠. 혼란 누가 걸고 있는 거죠? 어, 이게 여러분들 이게 크리티컬 효과예요. 이게 보이세요?
본진에 원군을 보내주십시오.
<laughs> 이게 크리티컬 효과야. 근데 나 감녕 지금까지 십 년 동안 써봤지만 이렇게 얘는 특, 심지어 특공 스프리잖아. 이렇게 뜨면은 무조건 내가 인지했을 텐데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이건 혹시 제 게임에서만 그랬고 여러분들이 혼자 게임할 때는 괜찮았나요? 아무튼간에 이게 여러분들 감녕의 보공시 크리티컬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평타 치다가 얘 골 받으면은 댐프시로 쏜다. 아, 꽝꽝꽝꽝 엄청 강타를 여러 번 날리는 게 이 보공시 크리티컬 효과입니다. 이게 이제 그런 효과인데, 아 잠깐만, 근데 이게 <laughs> 자, 돈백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돈백님이 왔는데 돈백님이 제가 또 세팅해놨어요. 저번에 이제 했던 이 겨울눈 시나리오인데 이걸 내가 한 몇 시간 했죠? 한 그래도 여, 일곱 시간 플레이 했을 거예요. 삼 부를 일, 이 부 끝나고 삼 부가 세 시간짜리였으니까 거진 일곱 시간 플레이하는데 그런 이 돈은 이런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일단 지금 상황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음, 일단 돈배님 혼자 이 영안을 추전했고요. 영안에 적이 있죠. 이제 적이 올 텐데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지금 이 돈배님 같은 경우는 이 보공시 크리틱 효과를 아군에게 준다는 거를 여러분들 그 머릿속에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군 제대로 싸우는 겁니다.
놀라운 걸 보게 될 거예요.
당했는가?
맡, 맡겨주시죠.
나를 얕보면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방심했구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건드린 거 없어요. 어, 보시면 자, 일단 이것만 돼 있죠. 이 효과가 터진 거예요. 그냥 터진 겁니다. 이건 와룡특기 원본이 이렇게 돼 있을 뿐이에요. 근데 한 번 터졌다고 특공 저렇게 뜨는 거 우리 본 적 있습니까? 없지 않아요? 근데 내가 요것만 좀 이것저것 맞으면서 실험했었거든. 내가 이 메모장 보여드리면은 진짜 이것저것 해봤어. 특공 겸사 한번 넣어보고 넣어보고 특공 어떻게 되나 어떻게 나가나 시간 다 그 전장 내에서 시간 타임 돼가지고 다음 특공 나가는 게 얼추 몇 초 걸린 다 적어놓으면서 실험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것저것 하는데 갑자기 얘가 빵빵빵 터지는 거야. 그럼 지금 상태 됐어요. 진짜 만진 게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내 이 킹적 가심인데 지금까지 와룡특기의 룰스는 이 패시브가 발동이 안 됐, 안 됐던 거야. 근데 내가 이것저것 만지면서 어, 어 이거 약간 굳은 근육을 풀어주는 느낌이 들듯이 얘가 갑자기 이 오류가 고쳐진 거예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어 그게 아니고서 이 현상이 이제 설명이 안 돼. 이 감녕 특공스풀 저 새끼가 저런 식으로 특공 뜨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이게 소션 칩인데 이게 와룡특기 원본 숫자 똑같습니다. 내가 이거를 영 점 오로 해서 여기 영상 내가 못 담겠지만 해봤어. 특공 네 번 쏴, 이 사이에. 와, 네 번, 다섯 번 쏩니다. 진짜로. 이게 좀 너무 괴랄하거든요. 어, 아무튼 그런 것이기. 예, 패시브가 이렇다. 아무튼 감녕은 준내 세다 라는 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쓰는 감녕은 저 또 무서운 점은 이게 보공시 패시브, 이게 보공시 크리티컬이 감녕 같은 경우 기본 패시브 있다는 건데 내 감녕은 저치가 않은데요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제 생각에는 그 룰스 오류가 맞아요. 룰스 오류가 맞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또 보여드리자면 돈베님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뭐 건드린 게 없거든요. 어, 아무것도 건드린 게 없어요. 특공 간격도 그냥 똑같이. 이거는 이제 연전 효과죠. 이건 이제 궁병이기 때문에 일 점 이오 걸려있는 거고요. 특공만 보면 되잖아. 아무것도 안 건드렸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감녕도 마찬가지 보, 보죠. 감녕 같은 경우에는 아마 숫자가 팔십삼인가 칠인가. 내가 또 주기율표 외우듯이 또 외우는 그 실력이 있기 때문에 조조 이이사 뭐 그런 거 다 있단 말이죠. 어, 팔십칠쯤 될 거야 아마. 아, 아니네. 팔십삼이었네요. 아, 이럴 수 있지. 자, 삼이고 특공 보세요. 건드린 게 없어요. 건드린 게 없단 말이에요. 아까 저장 눌렀잖아요. 봤죠? 여기 이 봤잖아요. 여러분도 다 봤, 봤기 때문에 나 너무 놀라가지고 이게 이제 여기에 걸렸을 뿐이란 말이에요. 어, 이게 내 생각에는 내 뉴스는 이게 오히려 고쳐진 게 맞는 것 같아. 근데 딱 해보니까 동백님 같은 경우는 <laughs> 한번 손을 봐야 될 것 같고, 감녕도 문제야. 얘가 특공 스푼인데 저딴 식으로 특공 나가면 영 점 오 퍼센트 확률이지만 나가면 게임이 터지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제가 한번, 이건 제가, 제, 저는 따로 뭐 내가 룰스를 고치도록 함, 내가 수치 고쳐주면 될 것 같고, 여러분 같은 혹시라도 하고 계신 게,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와룡특기가 있으면은, 만약에 감녕 나도 저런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안 돼. 어떤 분은 또, 어, 내 감녕 항상 저랬는데요? 하실 수가 있어요. 내 생각에는 지금 이런 식으로 특공이 나가는 게 정상이에요. 지금 룰스 그 버전 그 생각하면은, 버전이라기 아무튼 지금 룰스 사, 그 상태, 기능 생각하면 그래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안 터진다 그러면은 한번 수치를 이것저것 만져보면서 다시 되돌려 보세요. 그럼 오류가 풀릴 수도 있어요. 나는 그래서 풀렸어요. 오류가 풀린 거야 이거는. 저 <laughs> 뭔가 수치가 뭔가 있었겠죠. 아무튼 어 이렇게 한번 이제 와룡특기 어, 실험실 일 번 어 이걸 시리즈로 할지는 모르겠어. 하니까 하니까 재밌네. 아무튼 시리즈로 할지는 모르겠는데 보공시 크리티컬이 무엇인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어, 어, 여러분들께 좀 설명해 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근데 내 생각에는 이거 궁금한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애초에 발동이 안 됐어. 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몰랐을 것 같고, 혼자 게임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얼마나 계셨을까 좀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동배님, <laughs> 그 동배님이라는 건 이제 제 채널에 지금 이제 후원자분이시고 신무장이 가지고 계시고 신무장의 그 각성 효과로 아군에게 걸어주는 버프를 보공시 크리티컬, 아군에게 보공시 크리티컬 준다는 버프를 가지고 있는 분인데, 이거는 해보니까 어, 좀 조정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이 동배님 이걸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이거 보공시 크리티컬이라는 이 패시브 자체를 제가 오류가 풀린 김에 조금 제 수치를 좀 조정할게요. 적어도 저 시간 안에 특공이 한 두 번 정도 나가면 끝나는 정도로 제가 조금 <laughs> 수치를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번 이런 것도 한번 실험해 보세요, 실험해 주세요 라는 이런 것들 주시면은 제가 또 실험해가지고 영상 한번 올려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는 편집본 같은 거 안 만드니까 이렇게 원테이크로 찍는데 이런 것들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만 참아 갑니다. 바이 롯마.